만약에 마이너스 단자, 플러스 단자를 바꾸어 연결하면 바늘이 이 오른쪽 끝에 가리킨다 그랬잖아요.
네.
오른쪽 끝이 아니라 근데 왼쪽 끝에 가리키고,
네. 왜요?
왜냐면 마이너스 단자랑 플러스 단자 바꾸면 값이 최소 이렇게 최소값이 되거든요.
원래 마이너스랑 플러스를 그렇게 연결하는 게 맞는 건가요?
아니요, 틀려요. 플러스 단자는 플러스에 연결하고 마이너스 단자는 마이너스에 연결해야 돼요.
아, 그러니까 아예 전류계가 오작동을 해버린 거군요. 그러니까 마치.
그러면 더 부족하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아예 이렇게 오른쪽 끝으로 넘어가 버려요.
<gasps>
정확하게 측정할 수도 없고.
그렇군요. 멋져, 선생님. 저 이해했어요. 완전 이해했어요. 그럼 만약에 어떤 거를 만약에 어떤 전류를 모르는 게 있어요. 그럼 어디에 연결해야 돼요?
제일 뭐
어디부터 연결해야 돼요? 모르는 전류를, 어떤 전류를 모르는 걸 특정, 아, 최대값이라면 어디로 연결해야 될까요?
최대값부터 제일 얘 같은 경우는 5A.
그렇군요, 그렇군요.